이 과의 마지막 이야기죠. 다음 주 금요일 날 시험 볼 거고요. 우리는 98, 99. Is there life in space? 과연 우주에는 생물체가 있을까 없을까 가봅니다. First one. There are billions of stars in the universe. 첫 번째 단어 시험 billions of, of까지 해줄게요. 수십억의. There are 수십억의 star, 별은 수십억 개가 넘어요. In the universe, 우리의 우주에서. 자, universe 시험 볼게요. 우주 하지 말까? 자, 우주 알아두세요. 자, 우주에는 수십억 개의 별이 있습니다. And many of these stars, 이 많은 별들은 have planet, 뭐가 있습니까? 행성이 있어요. That orbit around them. 지네끼리 서로 뭘 돌아? 궤도를 도는 행성들이 존재합니다. Scientists are very interested in, 매우 뭐가 많아요? 관심이 많아요. In one of the planet, 이 행성 중 하나에 굉장한 관심이 있어. They think, 그들의 생각은 it, 이 행성에는 might have life on it. 거기에는 삶이 있을지도 모른다 시험입니다. 있을지도 모른다. 우리 문법할 때 배웠죠? may의 과거 might, 뭐뭐일지도 모른다. 추측을 얘기하는 겁니다. So 생명체가 있을지도 모른다. 자, 그러면 이 생명체가 있을지도 모르는 그 행성의 이름은 처음 들어봤어요? The planet name is Gliese 832c. 832c라 불려. It was discovered. 이 행성은 was discovered. What is discovered? 발견되었다. In 언제? 아주 최근에야. 2014 두 글자씩 읽죠? 2014년에 by an international team of astronomer이 발견했어요. International 시험, astronomer 시험. 당연히 S 빼시고요. 먼저 얘부터 international 국제적인 팀. 국내 팀 아니야. 국제팀이야. 여러 나라가 모였어. 누가 모였는데? Astronomer 시험. 학자, 학자, 천, 문, 학, 자 시험입니다.
국제적인 천문학자의 팀이 2014년에 모여서 이걸 discovered, 발견한 거예요. 무슨 행성? 글라이스 832c. 그런데 여기에 대빵은 이 사람이야. Led by, 이 사람이 이끌었어요. DR 아니에요. 여러분, 닥터예요. 박사님이란 뜻이야. 야, 닥터가 우리 꼭 의사 아니야. 닥터는요, 영어로 박사라는 뜻이에요. 박사님. 로버트 이름 봐라. 위튼마이어. 처음 들어봤겠죠, 당연히. 로버트 위튼마이어라는 닥터로 인해서 된 거야. So, 로버트 위튼마이어 닥터로 인해서 천문학자의 팀이 모여서 이 행성을 만들었어요. 글라이스 832, 아, 이렇게 말하면 안 되지. 832C는 is about 16 light years. 이거 좀 아, 한국말이 좀 그런데 광년. 근데 진짜 광년인데 어떻게 해? 어? 자, 16광년이나 떨어져 있어. From the earth. 우리 지구에서 16광년 떨어져 있습니다. 문장 넣기네요. 자, 그럼 여기에 B에 들어가야 되니까 여기 체크해 주시고요. 그 문장 읽을게요. B, 2번에 B. So, it would take a space shuttle, 우주선을 가지고 many thousands of years, 수천 년 가야 돼. 거기서 단어 시험 볼 거. Thousands가 무슨 뜻이에요?
천만.
얼마 천만이 뭐예요? 자, 여기에 B가 답이랬죠? So, 그래서 it would take, 걸려, space shuttle. 내가 우주선을 타고 16광년이면 몇 천? 수천 년 걸려. 너 수천 년 살 수 있냐? 못 살아. 그러니까 우리는 못 가. 야, 우주 왕복선을 타고 수천 년을 가야지 get there. 거기에 도착한대요. 왜? 16광년이 떨어져 있거든. 엄청 멀어. 그래서 인간은 거의 못 가. 그리고 하나 더 불가능한 점. The planets move around its star. 지가 알고 있는 그 별. 야, 태양도 별이요. 그 별을 돌아. 궤도를 돌아. 얼마나? Much more quickly. 너무 빨리 돌아. Than Earth does. 지구보다 얘는 자기의 별을 궤도를 너무 빨리빨리 돌아. So 그래서 one year, 1년이 얼만 줄 알아? On Gliese 3 832C의 1년은 last 시험이에요. 지속되다. 지속되다. 우리는 1년이 365일이지. 그런데 글라이스 832는요. just 36 days, 36일 걸려요. 그러면 몇 분의 몇? 10분의 1.
지구가 도는 속도보다 10배 빨리 돌아. 그래서 여기서는 1년이 36일이야. 그럼 여러분, 한 달이 1년인 거야, 거기서는. Gliese 832C는 is considered 시험입니다. 뭐뭐라 여겨진다. Is considered, color please. 뭐뭐라 여겨진다. Gliese 832C는 is considered 여겨진다 to be a super Earth, 슈퍼 지구라 여겨져요. 오케이, 한 번 더. Is considered 뭐뭐라 여겨진다. 얘는 슈퍼 지구야. This means 이 말은 뭐야? It has a greater mass. 이거 오늘 시험인데 혹시 기억나나 모르겠어. 질량. 질량이 greater이야. 더 큰 이란 뜻이에요. Greater 시험 볼게요. 더 위대한 아니거든요. 여기선 진짜 말 그대로 더 큰이에요. 더 큰 질량. 더 큰 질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누구보다? Than Earth. 지구보다. 지구보다 더 큰 질량이 있어요. In fact, 사실상 Gliese 832C는 has a mass, 질량이 몇 배? 5 times. 여기서 times 뭐예요? 배예요. 곱하기예요. 5 곱하기야. 5배야. 뭐의 5배? That of Earth. 지구의 질량보다 5배나 더 커. 질량이 크다는 얘기야. 그럼 어떻게? It is much closer to. 그리고 또 closer to 합니다. 더 가까운 시험이에요. Closer to. 뭐뭐에 더 가까운. 에를 뺐군요. 뭐뭐에가 바로 to예요. 여기서는. 얘는 closer to its star. 자기가 궤도를 도는 그 별에 훨씬 더 가까워. 누구보다? Earth보다. So Earth는 sun의 궤도를 돌죠. 아, 그림으로 표현하겠네. 어쨌든 자, 이렇게 우리 지구가 태양의 궤도를 돌아. 그런데 글라이스 얘는 자기 별 있죠? 이걸 더 빨리빨리 돌고요. 훨씬 더 그 거리가 근접하다는 얘기야. 얘가 10이라고 하면 얘는 3밖에 안 걸려. 가까워. 언제 부딪힐지 모르겠네. 또 but 그런데 Gliese 832c star 그 별은 is not as hot as the sun. 하지만 태양처럼 뜨겁지는 not 않아요. 그럼 얘는 사실은 얘는 뜨거워. 우후후후. 하지만 이 별은 안 뜨거워요. 뜨겁지는 않아. So 그래서 it may 그것은 may have a temperature 온도가 온도가 similar to 할 수도 있다. Similar to 시험이에요. 뭐뭐와 비슷한, 뭐뭐와 유사한, 비슷한 시험이에요. 그곳의 온도는 지구랑 비슷할 수도 있어. 그곳의 온도가 뭔데요? 그곳 여기 별 이름 글라이스 832. 여러분, 여기 it에다가 글라이스의 첫 글자 G만 써놔요. 지금부터 글라이스 832 아닌 아이를 찾는 거야. It이 다섯 개가 나올 거야. So 그래서 it 거기에는 거기가 어디야? G 왜 안 써요? 글라이스 832는요. May have temperature 온도가 Earth와 similar to 비슷할지도 몰라 시험. If it does 그것이 그렇다면 it may be possible. 자, 어렵다. If it does 그것이 그렇다면 여기서는요 글라이스예요. It may be possible은요 얘는 우리가 가주어라고 하는데 정답은 3번이야. 왜 그런 줄 알아요? 얘가 진짜 주어, 진주어거든요. 자, 그냥 it 체크만 해. 만약 글라이스가 온도가 비슷하면 it may be possible. 뭐 할 수 있다? 뭐야 이거? 가능한, 가능할 수 있다. For life 생명체가 survive 할 수 있습니다. Survive what? 생, 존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거기서 생존할 수 있는 것이 가능할지도 모른다. 그래서 이름 뭐라 했냐 내가 가짜 주어라 그랬죠? 얘가 진짜 주어예요. 거기서 생존하는 것이 가능할지도 모른다. 왜? 온도가 비슷해. 화성에 왜 못 가? 화성이 뜨거워서 그러잖아. 우리랑 비슷한가? However, 근데 scientist는 suspect 오늘 시험에 있습니다. 예측하다, 예상하다. 과학자들은 예측해요. 뭐라고? It's seasonal change 시험이야. Seasonal test. 계절적인 it는 글라이스 382. 글라이스 382의 계절적인 변화는 may be extreme. 너무 이거일 수 있어요. 전에 봤는데 또 보세요. 극, 단, 적, 인. 그런데 계절의 변화가 너무 극단적이야. 하루는 엄청 더웠다가 며칠 있다가 엄청 추웠다가 굉장히 계절적인 변화는 완전히 extreme 극단적일 수도 있다고 suspect 예측합니다. 예상해요. In other words 시험입니다. In 땡겨오세요. 글씨 쓰기 편하게 여러분도 저처럼 이렇게 써놓으세요. 앞에 in을 땡겨와. 그러면 얼마나 편해. 너도 편하고 나도 편하고. In other words 다시 말하면 계절적인 변화가 엄청 심하대. 다시 말하면 이 글라이스 382는 might have very hot summer. 여름은 엄청 덥고 and very cold winter. 겨울은 또 엄청 춥고 마이너스 100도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야. 사람 못 살아, 내가 봤을 때는. Scientist 과학자들도 not sure 확실치 않아요. 안 가봤으니까. What the surface of Gliese, surface 무슨 뜻? 표면. 글라이스 382C의 표면이 is like 어떨지는 몰라요. What like 아야 what like 이거 참 표시하기가 힘들다. 외우지 말자. 그냥 어떨지라고 해 그냥. 자, 글라이스 832C의 표면이 어떨지는 아무도 몰라요. 확실치 않아. They hope 그들이 바라건대 that it has a rocky surface가 있길 바래요. What is rocky 시험이에요? 돌이 많은, 돌이 많은, 돌이 많은 surface. 우리 달나라처럼 돌이 많은 표면이길 바래. 또 하나 더 뭘 바래? Water, 물이 있길 바래. 그리고 cloud, 구름이 있길 바래. Like Earth, 지구처럼 이런 것들이 있길 바래요. It would be very exciting. 정말 신나겠다. To visit the planet. 글라이스 382 가보면. Unfortunately, 불행하게도, 불행하게도, unfortunately, 불행하게도. 그러나 Gliese 832C, 야 800 하면 너무 하니까 그냥 823, 832 이렇게 읽어. Gliese 832C는 is too far away. 너무 멀어. 너무 멀어. To visit. 아, 못 가, 못 가. Too to 용법 시험입니다. Too far away to visit. 야, 잘 봐라. 이거 어떻게 하면 좋지 내가? Too far to visit을 할 건데. 그 옆에다 다시 써. Too far to visit. 이렇게 하는 게 나을까요? 제 머리를 굴려봐도 안 되겠군요. Too far to visit. 해석하세요. 너무 멀어서 갈 수 없다. 그렇지. Too to 용법. 너무 이거에서 to 부정사 할 수 없다. Too far to visit. 하지만 지금 현대 기술력으로는 too far to visit 16광년은 너무 멀어서 갈 수 없어. But 그러나 scientists will observe it. 나는 끝까지 얘를 observe 오늘 시험이 있어. 관찰할 거야. Closely 시험이야. 자세히.
아까는 뜻이 좀 잘났어요. Closer는 더 가까이, 근접한이야. 하지만 오늘은 자세히야. ly 붙으면 과학자들은 자세히 조사할 거야. While 뭐하며 continue 계속하며 뭘 계속해? Search for. What is a search? 찾아내다 시험이에요. Search for 뭐뭐를 찾아내다. 그리고 우리는 계속 찾아낼 겁니다. 뭘 찾아요? More super Earth. 더 많은 슈퍼 지구를 우리는 끝까지 추적해서 찾아낼 것입니다. 오늘의 내용 글라이스 382C에 대한 내용이었어. 새로운 지구가 될 수도 있다는. 하지만 이건 허황된 생각. 왜? 16광년이면 우리 죽을 때까지 우주선을 타고 와도 못 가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시절에는 여기 못 가니까 그냥 오늘 하루 배우는 걸로 지나가세요. 밑에 글라이스. Distance 시험이에요. 아, 거리 시험. Revolution. 한번 보는 거. 야, 남의 거 도는 거 공전이라 그러나요? 밑에 건 다 했고. 볼게요. Distance, revolution 볼게요. 그래서 사실은 period 볼 건데요.
기간.
기간.
네?
최근에 봤나요? 최근에 봤나요? 미안합니다. Distance 거리, revolution 공전, 공전의 기간. 야, 자기가 도는 거 아니라 남의 거 도는 게 공전 맞죠? 제가 이제 한국말이 졸업한 지 오래돼서 그게 기억 안 나네요. 공전 맞지? 남의 거 도는 거. 네, 좋아요. Distance 얼마나? 야, 우리 지구에서 얼마나? 얼마나 떨어졌어? 뭐 몇 광년? 16 light years 써주세요. About 16 light years away from Earth. 지구에서 16광년 떨어져 있습니다. 거리 시험. Period of revolution. 공전의 기간 one year. 야, 1년이 여기는 며칠? 빨리 찾아. 36 days. 36일. Mass 질량 지구의 몇 배? 몇 배? 5배. 아이고, 기억도 잘하네요. Five times. Temperature 온도는 우리나라랑 뭐하다? 지구랑 뭐하다? 찾아. 오늘 단어 시험에 있어. 무슨 뜻? Similar 비슷해. Possible 가능해. For life 생명체가 거기서 뭐 하는 게 가능해? 생존. Survive there. 거기서 생명체가 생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계절적인 변화는 굉장히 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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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단적이야. Extreme. 어우, 나 X 좀 예쁘게 쓴 것 같아.
Extreme, 굉장히 극단적인 계절을 갖고 있어요. 겨울에는 엄청 춥고 여름에는 엄청 더워. It has a 이게 있길 바래. 잠깐 구름이 있었고 그들 하나 기억 안 나는데 여러분 해줘. 돌돌 돌돌이 rocky surface까지 써야 완성 완성 완성체. Rocky surface. 어우, 돌이 있길 바라고 water이 있길 바라고 클라우드까지 있길 바래요. 뿅. 자, 옆에 내용 찾아라. 근데 어딜 봐도 글라이스 832가 안 보이네. 이거 어떻게 하면 좋죠? 비슷한 거 찾으세요. 글라이스 832. 새로운 새로운 새로운. 자, B 볼까요? The way 방법. 새로운 planet이 형성되는 방법. 지금 뭐 새로운 planet 만드는 건가요? 아니에요. D, a planet. 뭐예요? 행성입니다. 무슨 행성? Similar to Earth. 지구랑 비슷할지도 모르는 행성. 이거 답이에요. Distance는 우리 거리를 측정하는 건데 누구래 지금 거리가 측정하는 게 주제는 아니잖아요. 지구랑 비슷한 행성. Number 2 B. 아까 표시 안 한 사람은 너무했어. 다음 EC 혼자 다른 거 아까 C라 그랬죠? C 체크하세요. 이건 내가 아까 체크하란 말 안 한 것 같으니까 지금 체크해도 돼? 얘 혼자 가주어였어. 가짜 주어. 자, 밑에 풀어보자. Not true. 틀린 거부터. One. 하나씩 볼까? Few star have planet that circle around them. Few. 시험 볼까요? 이거 무슨 뜻이에요? 거의 없다예요. 자, 주위를 도는 planet이 있는 star는 거의 없다. 두 번째 줄 봐라. Many of the star have planet. Many of가 무슨 뜻이야? 많아. 근데 여기 뭐라고 써 있어? 거의 없다. 그 몇 번이 답이야? 1번. 어떻게 1번부터 답이죠? 정말 슬프군요. 뒤에까지 읽어볼라 했는데. 자, 두놈 읽어는 볼 거야. Not possible. 불가능합니다. 글라이스 가는 건 불가능해요? 네. 16광년. Super Earth는 우리보다 질량이 커요? 네. 5배. Scientist 생각해요. 뭐라고? Life가 살 수도 있다고. 네. 그래서 가려는 거예요. 그런데 현실적으로 불가능. Number 5. 1년은 얼마나 걸리나요? 찾아. 자, 그것만 쓰면 안 됩니다. One year 36일 안 돼요. 그럼 여기서 last라는 동사 지속되다. 36 days. 짧으니까 얼른 쓰세요. One year lasts 36 days.
Lasts 36 days. One year lasts 36 days. Everybody done? Next one. 마지막 times가 보이네요. How much greater? 얼마나 더 커? Mass 질량이 지구보다 몇 배, 몇 배 질량이 있나요? It has 5 times 어디 찍으담? That of Earth. 여기 that은요 질량이랬어요. 지구의 그 질량보다 5 times 5배가 더 많습니다 하고 끝났죠. 자, 제가 뭐 할 것 같아요? 앞에 읽어보겠죠. 자, 위로 오세요 이제. 그리고 이따가 B를 집어넣으시기 바랍니다. There are billions of stars. 같이 읽어봐요. Everybody go. There are billions of stars in the universe. And many of these stars have planets that orbit around them. Scientists are very interested in one of these planets. They think that it might have life on it. The planet's name is Gliese A32c. It was discovered in 2014 by an international team of astronomers led by Dr. Robert Wittenmyer. Gliese A32c is about 16 light years away from the sun. The planet, oh sorry, 옆에 B 넣으세요. So it would take a space shuttle many thousands of years to get there. 그리고 다시 오세요. The planet moves around its star much more quickly than Earth does. So 1 year on Gliese A32c lasts just 36 days. Gliese A32c is considered to be a super Earth. This means that it has a greater mass than Earth. In fact, Gliese A32c has a mass about 5 times that of Earth. It is much closer to its star than Earth is. But Gliese A32c star is not as hot as the sun. So it may have temperature similar to Earth's. If it does, it may be possible for life to survive there. However, scientists suspect that its seasonal changes may be extreme.
In other words, it might have very hot summers and very cold winters. Scientists are not sure what the surface of Gliese 832 is like. They hope that it has a rocky surface, water, and clouds like Earth. It would be very exciting to visit the planet. Unfortunately, however, Gliese 832c is too far away to visit. But scientists will observe it closely while continuing to search for more super Earth.